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clears throat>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오백삼십삼 장 찬송입니다. 예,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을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새벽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렇게 주님 앞에 달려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임마누엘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 주옵시며 우리의 연약한 모든 것을 아시사 우리의 아픈 몸과 또한 마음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수많은 인생의 문제들 있습니다. 우리의 강한 용사가 되신 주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승리와 영광을 누리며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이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예, 고린도 교회 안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은 이 사도 바울이 말을 잘 하지 못하는 것과 또 수많은 고난을 겪은 것에 대해 그가 자격이 없는 사도다 이렇게 공격을 하였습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라면 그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 그 말을 잘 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실 것이고 또 수많은 고난을 겪지 않을, 않도록 그렇게 보호해 주셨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 마땅할 것인데 그렇지 않은 것을 보니 그는 자격이 없는 사도다, 자격이 없는 일꾼이다 이렇게 공격하였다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도 이러한 바울의 공격에 동조하여서 아, 참 이 바울이 문제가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생각하게 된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들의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바울은 자신이 말을 잘 하지 못하는 것과 또 수많은 고난을 겪었다는 것, 그 사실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기를 가리켜 질그릇이라고 표현합니다. 나는 질그릇이다. 이 질그릇은 흙으로 만든 그릇으로서 별 가치가 없는 그릇이죠. 아주 흔하고 또한 천하게 쓰는 그릇이 질그릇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질그릇이라고 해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질그릇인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질그릇인 자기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보배를 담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질그릇처럼 보잘것없는 바울 안에 담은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 사람에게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이기 위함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의 주장처럼 말도 제대로 못하고 고난도 많이 겪었어요. 겉으로 보기에 바울은 정말 질그릇처럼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바울, 자, 바울이 그런 보잘것없는 질그릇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보배를 담을 수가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세상 가운데 알리는 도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바울은 자신의 가난과 약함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였습니다. 가난하고 약한 자기를 통해 하나님의 부요함과 강함이 세상 가운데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바울의 고난은 고난으로 그치지 않고 이 생명과 영광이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 고난을 받았을 때 이 부활의 생명과 영광을 얻은 것처럼 바울도 예수님을 따라 고난을 받음으로 생명과 영광을 얻게 될 것을 그는 믿었어요. 그렇게 바울에게 고난은 그가 자격 없는 사도라는 증거가 아닌 이 반대로 하나님이 쓰시는 참사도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오히려 참사도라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바울은 수많은 고난 때문에 낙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바울은 이 고난 때문에 내가 낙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 바울은 고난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겉사람은 낡아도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겉사람과 속사람은 단순히 이 육체와 영혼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겉사람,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를, 눈에 보이는 육체를 말하는 것이고, 속사람은 아, 우리 사람 속에 있는 영혼을 가리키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성경에서 사람은 언제나 이 육체와 영혼이 함께 결합된 존재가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육체만 있어도 사람이 아니고 영혼만 있어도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언제나 사람이라고 하면 그건 육체와 영혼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렇다면 겉사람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가? 여기서 이 겉사람은 일반적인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을 뜻해요. 어, 일반적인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이 세월이 흐르면 늙고 힘을 잃어 낡아지지요. 또 인생의 수많은 고난으로 인해 점점점 무너져 내리고, 무너집니다. 이 바울도 겉모습은 세상 사람들과 일반적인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낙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의 속사람은 겉사람과 달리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속사람은, 속사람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가진 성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얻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받은 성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인해서 세월이 흐를수록 늙거나 힘을 잃어서 낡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날마다 새로워져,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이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더 힘있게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점점 더 커지고 또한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깊어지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견고해진다는 의미예요. 우리의 속사람은 세월이 흐를수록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역사가 갈수록 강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의 속사람이 온전하게 되는 것은, 완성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예요. 하지만 그때까지 우리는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을 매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 우리의 겉사람은, 우리의 일반적인 사람의 특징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힘을 잃고 늙어지고 무너져 내려가요. 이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얻은 참 성도는 날마다 새로워지는데, 하나님을 날마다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하게 되고 그 믿음이 견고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더욱더 확고해지는 것, 그것이 매일매일 그렇게 경험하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그 일들을 이뤄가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은 고난 때문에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걸 낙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였어요. 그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받은 우리 성도에게 고난은 그래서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복된 것입니다. 고난으로 인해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에 더 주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사람에 너무 신경을 쓰고, 우리가 세월이 지나면 몸이 늙어지고 약해지는 것이 당연한 건데 그것을 늦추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거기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는 것, 사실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한 일이죠. 왜냐하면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 속사람을 더욱더 강건케 하는 일에 우리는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난을 통해서 내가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 부활 생명을 얻은 우리 성도로서의 그 모습이 더 강화되고 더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고난의 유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십칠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고난은 분명 힘들고 괴로운 거예요. 고난은 정말 힘든 것이죠. 괴로운 것이죠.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 고난을 새롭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난 그 자체를 보지 않고 그것에 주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이 가져올 결과를 주목하였습니다. 그럴 때 고난을 전혀 다르게 볼 수가 있었어요. 바울은 우리가 받는 고난은 잠시이고 가벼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겪는 고난이 아무것도 아니다, 사실은 별거 아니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다만 그 고난이 가져올 결과의, 결과와 비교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 고난은 결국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무거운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산모가 아이를 낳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임신하여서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이 산모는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는지 모릅니다. 특히 아이를 출산할 때, 딱 아이가 나올 그때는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임하지요. 하지만 그 고통 뒤에 태어난 아이의, 아이를 보면, 그 아이의 얼굴을 보면 그 지난, 지난, 지난 시간까지 겪었던 그 모든 고통들이 정말 눈 녹듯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정말 아이가 태어난 그 기쁨, 그 즐거움, 그것 때문에 모든 이전에 겪었던 죽음과 같은 그 고통을 싹 다 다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 그렇게 아이 낳는 것이 고통스럽고 힘든데 어떻게 둘째도 낳고 셋째도 낳습니까? 아이의 얼굴 보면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통보다 아이를 얻은 기쁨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 그 고통을 이겨내고 또 이 둘째, 셋째를 낳게 되는 것이죠. 이 고난은 분명 힘든 거예요. 하지만 그 고난이 가져오는 영광이 너무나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이 세상에 살 동안 고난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게 되어서 받게 될 영광은 그야말로 끝이 없이 영원한 거예요. 끝이 없이 영원한 영광을 얻어요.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으로 영원한 영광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손해나 희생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복된 일이죠. 그렇게 바울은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주어질 영원한 영광을 기대하며 이겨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우리가 삶 가운데 당하는 고난, 그 고난에만 주목한다면 아 정말 아, 살, 살고 싶지 않고 아 정말 어, 내, 내 인생이 너무 비참하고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관점을 바꾸라는 거예요.
이 고난 그 자체를 주목하지 말고 그 고난이 가지고 올, 그 고난이 이루게 될 영원한 영광, 그 영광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영원하고 그 엄청난 영광을 바라볼 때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고난은 바울의 말, 바울의 말씀 그대로 잠시일 뿐이고 가벼운 거라는 거죠. 그래서 받을 영광, 또 누릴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지금의 고난은 작은 것이다, 작은 것이다. 오히려 그 고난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고난이 복되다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해야 돼요. 십팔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주목하면 고난이 복되다라는 것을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고난은 그저 우리의 불행일 뿐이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즉 하나님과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우리가 주목하면 고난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땅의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위의 것, 즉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그의 영광이에요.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주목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가난과 연약함과 고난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주목하며 살 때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고난이 가져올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좋은 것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 내가 참 성도인가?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을 통해 스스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눈이 이 땅에 있는 것에 고정되어 있고 세상의 좋은 것들에 묶여져 있다면 우리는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참 성도의 눈은 언제나 위를 향하게 되어 있어요. 보이진 않지만 우리에게 영원하게 있게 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참 성도는 주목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 주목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성도예요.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에 낙심하지 않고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에 기뻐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잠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고난이 가져올 지극히 큰 영광을 소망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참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바라보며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며 고난 가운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너무 많은 고난을 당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참 볼품없을 때에 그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저렇게 될 수 있는가 비난하였지만, 바울은 오히려 그것이 내가 참 성도요 하나님의 사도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그것은 고난이야말로 우리의 겉사람이 무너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진다는 것을 주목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늙게 되고 힘을 잃게 되고 우리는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부활 생명을 받은 성도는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욱더 커져가고 하나님은 나라를 향한 소망이 더욱더 깊어지며 또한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고난을 통해 이것을 주목하게 됩니다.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이 속사람에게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을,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릴 것을 우리는 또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하고 내 삶 속에 찾아오는 고난을 우리가 그 고난이 복되다라는 것을 알게 하옵시고 고난을 잘 견뎌내고 고난의 유익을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을 쫓아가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찾지 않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며 위의 것을 늘 구하며 찾으며 살아가는 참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은곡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지역에 주께서 세워주시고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또한 이웃 주민들에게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가 서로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다투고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끈으로 말미암아 하나로 연합되어져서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며 또한 섬기며 허물을 덮어주는 귀한 공동체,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간구하는 우리 모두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깨닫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